아본단자 감독은 연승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지만 오늘의 경기가 특별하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과연 그가 이끄는 팀은 정관장 레드스파크스를 상대로 어떤 전략을 펼칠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한 경기가 기대됩니다. 이 기사를 통해 아본단자 감독의 생각과 팀의 준비 상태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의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님과의 특별한 인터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본단자 감독님은 십칠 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열리는 도드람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 삼 라운드에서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연승에 대한 부담은 없지만 오늘 경기는 특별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현재 흥국생명은 개막 이후 십사 연승을 기록하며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시즌 이 연승을 포함해 십육 연승을 기록한 현대건설과 함께 V리그 여자부 역대 최다 연승 타이 기록을 세운 상태인데요. 정관장 고희진 감독님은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경기는 잊고 오늘은 메가와 부키리치가 모두 준비된 상태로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아본단자 감독님은 정관장은 강한 팀이지만 우리는 우리 팀에 집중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본단자 감독님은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경기를 운영할 계획이며 이후에는 관리와 운영 방식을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경기는 단순한 연승 기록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지켜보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